이번 영상에서는 2005년 1월에서부터 2016년 12월까지 약 11년간 Computer Science 분야의 논문들에 나타난 기술의 흐름들 중에서 흥미로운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HMM은 데이터에 나타난 순서 패턴을 학습하거나 탐지하는 데 쓰이는 기술 중의 하나입니다. 특히 음성인식, 영상인식 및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그 활용도가 높았죠. 그러나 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최근의 인공지능 관련 기술의 상승세에는 동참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슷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딥러닝 기반 모델들에게 자리를 내어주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SOM은 높은 차원의 벡터들에 들어있는 특징을 그보다 낮은 차원의 벡터로 매핑하는 Unsupervised Learning 기법입니다. SOM은 데이터에 포함된 군집 특성을 분석하는 데에 많이 활용되었으나 최근에는 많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MLP는 neural network를 공부할 때 제일 먼저 접하게 되는 모델입니다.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딥러닝 모델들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최근에는 더 복잡한 모델들에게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칼만 필터는 노이즈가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로부터 현재 상태에 대한 최적의 예측값을 추출하는 기법입니다. 이 기술은 machine vision, 항공우주, 기상 예측 등과 같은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칼만 필터의 활용도는 폭발적으로 늘지는 않았지만 꾸준합니다. 그러나 칼만 필터는 변형된 응용 모델이 많고 Computer Science 이외의 분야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어서 정확한 추세를 확인하려면 더 많은 분석이 필요합니다. DTW는 길이가 다른 두 벡터의 유사도를 계산하는 방법들 중에 하나로 음성인식, 특히 고립 단어의 인식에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여전히 사용 중이지만 패턴 인식 분야에서는 다른 모델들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있습니다. 딥러닝 분야의 기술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CNN, LSTM일 것입니다. 이 기술들은 최근에 machine vision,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등과 같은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론 관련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으며 활용 분야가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드론은 2018년 평창 올림픽의 개회식과 폐회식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죠. 지능을 갖춘 드론은 미래의 삶의 환경을 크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블록체인은 신뢰성을 향상시킨 분산 정보 처리 시스템 기술입니다. 가상화폐와 함께 큰 이슈가 되었고 최근에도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머신러닝 및 자연어 처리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컴퓨터와 자연스러운 대화를 할 수 있게 하는 챗봇 기술이 크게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챗봇 기술은 앞으로 컴퓨터를 활용하는 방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Word2Vec은 모든 단어들을 벡터 공간에 embedding시켜 문법적, 의미적 특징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구글의 연구자들에 의해 만들어진 후 많은 사람들에 의해 크게 활용되고 있죠.
그래프들을 확인해 보니 잊혀져가는 기술도 있고 새롭게 무대에 등장한 기술도 있습니다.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변화가 데이터의 추세에도 나타나고 있네요. 가장 최근의 데이터를 보강하여 같은 실험을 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주 가까운 최근에 새롭게 등장한 기술들에 대해 알아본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